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디모데후서 삼 장입니다. 시월 이십오일 디모데후서 삼 장을 읽는데 삼 장은 십칠 절까지 그리 길지 않으므로 처음부터 끝까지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 신약성경 삼백사십오 면 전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일 절부터 함께 봉독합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그들 중에 남의 집에 가만히 들어가 어리석은 여자를 유인하는 자들이 있으니 그 여자는 죄를 중이지고 여러 가지 욕심에 끌린 바 되어 항상 배우나 끝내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느니라. 얀네와 얌브레가 모세를 대적한 것 같이 그들도 진리를 대적하니 이 사람들은 그 마음이 부패한 자요 믿음에 관하여는 버림받은 자들이라. 그러나 그들이 더 나아가지 못할 것은 저 두 사람이 된 것 같이 그들의 어리석음이 드러날 것임이라. 나의 교훈과 행실과 의향과 믿음과 오래 참음과 사랑과 인내와 박해를 받음과 고난과 또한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당한 일과 어떠한 박해를 받은 것을 내가 과연 보고 알았거니와 주께서 이 모든 것 가운데서 나를 건지셨느니라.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나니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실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예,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하나님 말씀은 디모데후서 삼 장입니다. 우리가 어제 살펴봤던 디모데후서 이 장에서는 바울 사도가 디모데에게 목회 사역을 감당할 때 있어서 여러 가지 자세에 대해서 비유로서 설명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로서 또 법대로 경기하는 자의 그 경기하는 사람으로서 또 농부와 같이 최선을 다하고 또 성실하게 그 일들을 감당할 뿐만 아니라 큰 집에 금그릇, 은그릇, 질그릇, 나무그릇 여러 그릇이 있지만 그 그릇 중에서 쓰임받는 그릇은 깨끗한 그릇이라는 것들을 생각해 보면서 자신을 더욱더 정결하고 깨끗하게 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선한 도구로 쓰임받을 것, 받을 것을 교훈하는 말씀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계속해서 삼 장에서는 말세에 일어날 여러 가지 현상 중에 어떤 일들이 있는지를 알려주면서 그 가운데서 목회자로서 또 어떤 자세로서 또 성도들을 가르쳐야 되는지, 살아야, 또 말세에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교훈하는, 교훈하는 말씀이 있는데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면서 교훈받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일 절부터 구 절까지는 아주 길게 말세에 고통하는 때에 나타나게 될 여러 가지 현상에 대해서 열거하고 있습니다. 내용을 좀 자세히 보시면 일 절, 이 절 보시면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라고 시작하면서 말세에 고통하는 때에 나타나게 될 현상에 대해서 쭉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어떤 현상들이 일어나는가라고 할 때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라고 하면서 개인주의적인 성향에서 더 나아가 상당히 자기만 사랑하는 자기의 욕구와 또 만족만을 사랑하는 이기적인 모습들을 나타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라고 하면서 자신의 혈육적인 그 모습까지도 거역하는 그 권위에 대해서 부정하는 그 모습들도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삼 절에서 보시면 자신의 악한 그 습성들이 더욱더 강하게 드러나는 패역한 모습들에 대해서 지적하는데 삼 절 보시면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또 사 절 전반절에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라고 하면서 사람들 내부에 그 부패성들이 있을진데 그 부패성들을 다스리지 못하고 더욱더 드러남으로 나타나는 다양한 패역들에 대해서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자신의 그 패역함이 드러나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종교와의 관계에 있어서 하나님을 믿는 신앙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다양한 부패와 타락들이 나타날 것을 이렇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 절, 사 절 중반절 보시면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라고 하면서 하나님 사랑하는 것, 하나님도 사랑하는데 그것보다 자신의 그 즐거움, 그 쾌락을 더 사랑하는 그 모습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있는 우상을 숭배하는 그 모습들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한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경건의 능력을 부인한다라는 그런 말은 그렇게 신앙적인 모습은 있지만 신앙적인 능력으로의 그 나타나는 일들을 대해서는 신뢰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른바 겉모습만 신앙을 갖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자신이 실제적으로 예수님으로 인하여 거듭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신앙의 모습은 하는 것 같고 또 경건의 모습은 있지만 실제의 삶에 있어서 하나님을 증거하지 않고 또 천국에 대해서 인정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신앙과 여러 가지 경건을 자신의 유익과 이득을 위해서 사용하는 모습들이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실제적으로 신앙 신앙생활과 또 예수님에 대해서 온전히 믿지 않은 그런 모습들이 드러나는 그 말세 때의 모습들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러할 때, 이러할 때 바울 사도는 이 같은 자들에게서 내게, 내가 돌아서라 라고 하면서 말세에 나타나는 다양한 개인적으로 또 종교적으로 나타날 수 있는 부패와 또 타락의 모습에 있어서 돌아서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육 절부터 구 절까지는 그때 당시에 나타나고 있는 잘못된 이단들, 그 이단들이 행하는 그 모습들, 그 모습들을 지적하면서 그 이단들의 결국은 하나님의 심판이다라는 것들을 이렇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육 절부터 구 절까지 쭉 보시면 그들 중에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그런 잘못된 그런 신앙들, 그런 사람들 중에 어떤 사람들인가? 남의 집에 가만히 들어가 어리석은 여자를 유인하는 자들이 있으니 그 여자는 죄를 중히 지고 여러 가지 욕심에 끌림 바 되어 항상 배우나 끝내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느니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때 당시 이단들이 집집집마다 찾아가면서 집 안에 있는 그 여성들에게 복음을 가르쳐준다, 또 진리를 가르쳐준다, 이런 식으로 유혹하여서 말씀을 듣고 또 진리를, 진리 같은 것을 배우지만 실제 참된 진리가 아니기 때문에 참 진리에 이룰 수 없는 그 모습들을 강하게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어떠한 사람과 같으냐? 팔 절 보시면 얀네와 얌브레가 모세를 대적한 것 같이 그들도 진리를 대적하니 이 사람들은 그 마음이 부패한 자요 믿음에 관하여는 버림을 받은 자들이라 라고 하면서 얀네와 얌브레의 예를 들면서 그들의 이단들의 그 모습들이 하나님의 심판에 받을 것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구 절에서 보시면 그러나 그들이 더 나아가지 못할 것은 저 두 사람이 된 것과 같이 그들의 어리석음이 드러날 것임이라 라고 하면서 바른 진리가 아니라 이단에 빠져서 집집마다 돌아다니면서 거짓된 진리를 가르치는 사람들은 참된 진리에 이르지 못할 것이고 또 믿음에 관하여 버림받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그 모습들도 드러날 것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바울 사도는 말세에 고통하는 때에 사람들에게 나타날 그리고 종교적으로 나타날 다양한 현상들에 대해서 강력하게 지적한 다음에 디모데에게 그러면 도대체 이런 말세 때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 절, 십일 절 계속해서 보시면 이러한 상황 속에서 나의 교훈과 행실과 의향과 믿음과 오래 참음과 사랑과 인내와 박해를 받음과 고난과 또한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당한 일과 어떤 박해를 받은 것을 내가 과연 보고 알았거니와 주께서 이 모든 것 가운데서 나를 건지셨느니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내 모습을 봐라. 내가 갖고 있는 교훈과 말과 행, 행함, 그리고 실제적으로 그 모든 일들에 있어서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끝까지 인도하여 주신 것을 보라 라고 하면서 자신의 삶으로 증거를 하는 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덧붙여서 믿는 삶이, 믿는 자의 삶이 어떠한 삶인지 구 절에 이렇게, 아, 십이 절에 이렇게 요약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 보시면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 받으리라 라고 하면서 예수님을 믿는 자는 항상 편안하고 기쁘고 즐거운 삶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진리 가운데 살기 때문에 말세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과 부딪힐 수밖에 없고 또 그들로부터 박해를 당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 참된 진리의 말씀을 가지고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에 있어서는 박해를 받거나 조롱을 받거나 또 오늘날의 우리의 삶에 있어서는 육체의 그런 삶이, 육체의 그런 고난과 고통이 없을지라도 수많은 비웃음과 조롱과 손해를 보는 그런 삶이 있다라는 것들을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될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이런 모습 가운데, 이런 말세 때 우리가 당하게 될 일들을 정확하게 보여준 이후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어떠한 삶 가운데 가, 거해야 되는지 디모데에게 계속해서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십삼 절 이하 보시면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나니 말세에 이런 일들이 계속적으로 일어날 것이다. 그런데 어떻게 되느냐? 십사 절 그러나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예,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가 무엇을 배웠느냐? 그리고 무엇을 확신하느냐? 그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할 때 이 말세에 계속 고통스러운 일, 또 악한 사람들은 더 악하여지고 또 종교적 이단들은 계속해서 나타날 텐데 그러한 가운데서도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해야 된다라고 강력하게 촉구하는 것입니다. 그럼 디모데가 배우고 거한 일이 무엇인가? 배우고 확신한 일이 무엇인가? 이것을 다시 한번 이렇게 설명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보시면 십사 절 중반절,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디모데야, 이 말세 때에 고통하는 때에 악하여진 사람은 더 악하여지고 속이는 사람은 더 속이고 또 쾌락을 쫓고 또 무정한 그런 다양한 일들 가운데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더욱더 거해야 되는데 그것은 네가 배웠던 성경이다. 너 어렸을 때부터 성경을 배우지 않았냐? 그 성경 모든 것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다. 사람이 지어낸 것이 아니고 사람이 꾸며낸 것도 아니고 사람이 어떤 것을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주신 성령께서 그 사람을 감동시켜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한 뜻을 나타낸 것이다. 그러니 그 성경을 가지고 네가 배웠던 것처럼 그 성경의 교훈에 따라 또 성경에 책망하는 것에 따라 성경에서, 성령, 성경에서 나오는 그 바르게 함과 의로 온전히 교육을 받아서 그것에 확실히 거하고 그 안에 온전히 그 신앙들을 잘 유지해라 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의 유익들, 성경의 효용들을 잘 표현하고 있는데 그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교훈을 받고 또 책망을 받으며 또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여서 또 하나님께서 그 택하신 사람들을 온전하게 하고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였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 바울 사도의 이 교훈처럼 우리는 이 말세 때에 어떤 것을 기준하여 살아가야 되는지를 다시 한번 교훈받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의 가치관, 또 세상 사람들의 기준, 그것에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변화되는 그 세상 속에 기웃거리며 그 뒤를 좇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정확무오한 하나님의 말씀에 기준하여서 부지런히 읽고 배워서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는지를 깨닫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신지를 깨달을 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떠한 삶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지, 어떤 교훈을 가지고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지 우리는 성경 말씀을 통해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디모데에게만 해당되는 말씀이 아니라 모든 성도들이 이 말씀을 듣고 말세의 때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또 그 배운 것을 깨달아 확신 가운데 거하고 또 그것에 대한 올바른 삶을 사는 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또 올바른 삶을 살아가는 그런 자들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이런 말씀에 근거해서 우리 교회는 특별히 오직 성경, 그 성경의 말씀들을 더욱더 잘 이해하고 바르게 깨닫기 위해서 전체 성경을 빠짐없이 부지런히 배우고 또 전체 성경 안에서 또 그 부분을 이해하고 또 교리적 내용 안에서 벗어나지 않게 성경을 이해하고 내 생각에 따라서 필요한 말씀만 빼서 읽는 것이 아니라 그 전체 성경 속에서 교훈하는 그 마음들을 잘 배우고 익히기를 힘쓰는 것입니다. 그리고 목회자에게 전적으로 길을 맡기는 것이 아니라 목회자에게 잘 배운 그 말씀에 읽는 방법에 따라 내 자신이 성경 말씀을 읽어서 해석하고 또 깨달을 수 있는 그 수준에까지 이르도록 하는 것이 우리 교회의 목표요, 또 나아갈 방향이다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래서 성경을 정말 가까이 하고 또 그 말씀이 내 마음에, 내 삶에 참 교훈이요 기준이 되어서 주님과 동행하는 삶, 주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기에 더욱 힘써야 될 것입니다. 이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말세의 때 무엇을 중심으로 살아가야 하는지 교훈하는 말씀을 대하였습니다. 이런 말씀을 대하는 자로서 우리 또한 말세의 다양한 현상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줄 알아 성경의 가르침을 더욱더 잘 깨달아 알아가게 하여주시고 또 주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에게 나타나는 여러 가지 환난과 박해, 조롱과 손해가 있는 줄 알아 너무 낙심하지 않게 하여주시고 더욱더 주님을 의지하며 불편과 손해까지도 잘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시월은 감사라는 주제로 한 달을 보내고 있습니다. 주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을 믿고 한 해를 되돌아보며 우리에게 행하신 모든 일들에 대하여 참된 기쁨과, 기쁨과 감사가 풍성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남과 북의 대치 속에 북의 위협으로 정치적, 경제적, 문화적 많은 혼란과 갈등과 나뉨이 있습니다. 주여, 위정자들에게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올바른 결정과 통치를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며 이 나라에서 진리의 말씀이 온전히 선포되고 창조 질서가 올바르게 유지되게 하여 주옵시며 하나님을 자유롭게 예배하고 온전히 영광 돌리는 데 부족함이 없는 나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교회 내 육체의 질병과 연약함으로 가족의 전도와 신앙을 위해, 자녀의 학업과 진로를 위해, 직장과 사업장의 문제로 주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여러 지체들이 있사오니 주님께서 그 모든 상황과 여건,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여 주셔서 우리의 기대와 소망보다 훨씬 더 풍성한 것들로 채워주신 하나님을 깊이 경험할 수 있는 기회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저녁에 있는 금요 기도의 시간에도 주님 함께하여 주실 줄 믿으며 이 시간 각자 각자 간절하게 간구하는 기도 제목 주님께서 들으시고 가장 선한 것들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